오늘의 영상은
진짜 크다.
벌집이야 이거.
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거는?
말벌집이야 말벌.
이걸로 뭐예요?
말벌로 술 담그고 먹는 거지.
양양시장? 헉, 엄청 커. 원래 여기 장수는 데예요?
응. 원래 여기.
예. 빨갛다고 맛있는 게 아니에요.
그래요?
아유, 그냥 싱거워 못 먹어요.
고수에 복숭아 고수에.
나는 뭐 20년 한 사람이에요. 비가 오면 다 싱거워지는데 이건 달아요. 엄청 달아.
감사합니다.
안 담대.
자두 달아요.
나도 이미 찾았어.
할미? 원래?
이리 올 때. 근데 아까
뭐야? 설악항. 여기는 어부들의 횟집이 모여있는 곳이래요.
야, 내가 원하는, 야, 내가 원하는 거. 이 꼬랑지 잘라졌어 왜? 이거 얘가?
호랑이 여기까지는 안 먹으니까 상관없어.
아 그래? 아, 분위기 때문에 다리 바뀌고 얘 때문에 다리 바뀌고. 저기요. 공깃밥 하나만 좀 가져주세요. 일단 매운탕 나오나요? 반찬 먹어.
안 찍나?
아 이거 캘빈 클라인 나오면 이거 안 되는데.
그걸 왜 안? 아, PPL임?
응? 상표 광고 해주면 안 되는 거야. 협찬도 안 들어온 건데.
향은 뭐가 다른데요?
강원도식 막장.
섞어서 만든 건가?
했어 설악항. 야, 미안하다. 쏘리. 사줄게 내가.
솔비치 지하에 있는 마트에 왔는데 과자랑 맥주랑 해가지고 먹을 거 사서 올라가기로 했어요.
마스크 필수. 필수 마스크. 코로나 시대 마스크 필수. 마스크 필수예요. 필수. 필수.
아, 진짜 하지 마.
필수.
왜 영상을.
마스크 필수.
오늘 밤에 먹을 거는 우유랑 신라면 그리고 컨디션 그리고 짜파게티 범벅 빼빼로 비비고 배추.
김치 필수. 김치 필수.
아, 깜짝이야.
필수 김.
건빵, <laughs> 소주, 클라우드. 어제랑 똑같이.
거기서 바다에서 불 피우면 누가 있나 봐. 그렇지.
응. 너무 졸려가지고. 9시 반인데.
깨끗한 환경 보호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응?
안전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강원도 특별사법경찰 강원도민의 내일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.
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잘라고요. <clears throat> 하이.
하이파이.
양양에서 춘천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. 춘천에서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랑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. 점심 메뉴는 코다리찜이랑 순두부 먹을 거예요. 넌 광대뼈에 달걀이나 빼고 말해, 이년아.
머리 커트할 거임.
단발?
나는 커트하고 염색할 거임.
단발하면 내가 또 후회한다.
애기 호랑이.
응? 아, 그걸 왜 설명해?
애기 호랑이. 애기 호랑이 있음.
반으로 자르면 어때요?
바이. 괜찮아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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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집이 최고야.